아까 처음에 팔십년대 사격 사격탄
아, 어. 전일빌딩 십 층까지인가요?
아까 위에 더 있던 것 같긴 했는데 그래도 십 층까지가 거의 전시관이니까.
아니, 십 층에서 이렇게 총알 좀 바뀌었다고.
아, 네, 십 층에서 제일 많이 보이는데.
어.
음, 아, 이쪽에서는 없는데 바깥에서는 쐈다.
아, 뭐, 아, 아, 안쪽이 아니라, 아,
네, 아까 기둥을 봤을 때 이 우리가 있는 안쪽으로는 없었잖아요. 근데 바깥으로는 이제 총알 자국 계속 보였으면 이제 거기에서 이제 총을 쏜 거다. 바깥에서.
음,
아, 이거 영상에 이거 북한군 강제다?
음, 음.
적어봤잖아.
아, 음, 문을 닫아.
확인하세요.
유공자가 특혜를 받는다?
진실의 문을 열어주세요.
진실인가, 거짓인가? 아, 그건 뭔가요? 아,
진실의 문을 열어주세요.
이건 약간 상징적인 그런 거 같아요.
아,
현대 미술.
음, 그래서 이렇게 각각의 이런 부스들이 있으면 이, 이것에 대한 진실 여부를 알고 싶다면 이제 문을 열어서 진실의 문을 열어주세요.
음, 문을 열어보면 확인하면 되는 건가요?
네, 이렇게. 그러니까 카빈, 카빈총이 시민군의 총이어서 지금 그런 것 같은 느낌인데요.
주로 엠 십육은 군대에서 많이 사용하는 소총이고, 카빈총은 그 당시에는 아마
카빈,
아, 아,
경찰서에서 비축했던 그런 총일 거예요. 그래서 시민군들이 이제 경찰서에 있는 카빈총을 가지고 그래서 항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만약 사망자 육십구 퍼센트가 카빈총에 죽었다 하는 얘기는 뭐냐면 반대로 얘기하면 시민군에 의해서 사망이 됐다라는 그런 얘기인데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사실은.
아,
시민군이 시민들을 공격했다 이런 건데 말이 안 되죠.
네. 네, 그런 얘기인데. 음.
지금.
음, 그만큼의, 어, 무거워, 어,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무거운 의미를 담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음. 네.
정말, 예,
이 손잡이 하나의 무게가 그 의미를 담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또 그런 생각도 들게 하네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예. 그리고 절대 다쳐져서는 안 된다는.
다치지도 않. 이 문이 제일 상징적일 것 같아요.
아, 문이 잘 열리지도 않은 게 그 의미일까?
그럴 수도
예,
잘 닫혀지지도
있겠죠?
예.
네.
않고, 예.
이 문들을 향해서 최종적으로 말하는 의미가 이거일 것 같아요.
아,
여기 오신 소감에 대해서 한마디 남겨주시겠어요?
그냥 생각보다 좀 많이 슬퍼요. 네, 이렇게 리얼하게 지금 접하고 있는 거, 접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던 거 그 이상인 것 같아요. 많이 안타깝네요.
저도요? 음, 알고는 있었지만 또 실제 현장을 방문해 보니까 어, 조금 더, 어, 시-, 그 당시에 이제, 어, 항쟁을 했던 시민군들에 대한 아픔, 그다음 슬픔, 아, 이런 것도 느껴지고요. 또 아직까지 지금 오일팔에 대해서 사과하지 않은 그 사람들에 대한 미움이 더 커집니다. <laughs> 그래서 안타깝고 여러 가지 마음이 좀 교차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름으로 아는 오리, 오일팔하고 이제 실제로 와서 보고 느끼는 것은 상당히, 예, 격차가 큰 것 같고, 아까 여기 둘러보다가, 아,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어, 어, 기억하지 않는 한 역사는 되풀이 된다고. 그래서 어, 지금 이 장소가 기억하기 위한 장소니까 우리 친구들도 여기 와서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않으면 다시 되풀이 될 수 있는 역사니까. 예.
아, 일단은 선생님이 여기 광주 사람으로서 뭐 초, 여러분들이 지금 중학생인 것처럼 선생님도 중학생을 겪어왔고, 그러면서 이런 오일팔 교육을 매번 받아왔지만 계속 배워야 되는 역사인 것 같아요. 선생님이 이제 역사 선생님이라서 좀 더 강조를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의 고장의 역사가 이런 아픔의 역사가 있다는 게, 그러면서 여러분도 이제 광주 시민으로서 성장을 해가면서 그래야지 이제 뭔가 역사 의식도 더 일깨울 수 있고, 선생님도 여, 이 건물에 처음 들어왔어요. 이 전일 빌딩을. 선생님도 이제 어릴 적 그리고 대학교 뭐 이제 다니면서 계속 이제 시내에서 놀고 이렇게 계속 지나쳐왔던 곳이지만, 이런 건물에서 또 아픔의 역사를 배웠다는 것에서 아직 우리가 오일팔은 계속 끊임없이 배워나가야 되는 역사구나 라고.
의미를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지금 다 이렇게 건물 사진들이 나와 있잖아요. 이것들이 다 오일팔과 <clears throat> 역사를 함께한 건물들이어서, 그래서 이 건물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이제 오일팔 표지석을 또 있거든요. 여기 이게 오일팔 표지석이거든요.
아,
네, 이 건물 앞에 이게 있다면은 아, 여기가 오일팔 사적지구나 라고 이해를
아,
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더 큰 게 있네요. 이것들이.
어, 네네. 혹시 여기가 배고픈 다리인가요? 아까 저기 보니까 무슨 배고픈 다리 일대 뭐 이렇게 되어 있던데. 아, 십사 번, 어, 맞다.
어.
여기가, 어.
그러니까 그 당시에 태어나서 그 비슷한 나이 때 시민군들 활동했던 나이 때 내가 만약에 광주에 현장에 있었으면 나는 어떻게 행동했을까? 나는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해보거든요.
저도 그래요.
네. 그래서 과연 네, 나도 그분들처럼 시민군처럼 이렇게 이렇게 민주주의를 지향을 한번 해볼 수 있었을까?
이렇게 나눴어요.
내가 나한테 그런 용기가 있었을까? 네, 이런 고민을 많이 해봐요. 과연 어땠을까? 나라면.
진짜 우리 주변에 이렇게 오일팔 유적지가 또 많다고 느껴지는 게 제가 작년에 근무하던 광주에 보면 화정동이 있거든요. 근데 화정동 뒤편에 폐허 같은 곳이 있어요. 여기가 국군병원이어가지고 저도 정말 제가 이제 그 근방에 사는 주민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곳이 있었는지 작년에 처음 알았거든요.
아, 어, 예, 예, 알아요. 예, 어.
그래서 역사 선생님으로서 많이 부끄러웠고 여기 이제 그 같은 선생님들과 돌아다니면서 이제 공부할 수 있었던 또 많은 것을 느꼈을 수 있었던 계기였는데 그만큼 우리 주변에 이런 오일팔 관련해서 우리 가까이에 정말 우리 가까이에 지금 이렇게 학원인 곳도 예전에 과거 오일팔 격전지였고 라는 거죠.
음, 음, 예, 예.
우리가 이렇게 산책하는 곳도 오일팔 관련된 곳이고 했다는 게 우리 삶 속에 그대로 녹아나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요.